어. 뭘 차했어?
여보, 나오는 동안 잘 부탁해.
뭘 잘 부탁해?
뭐?
뭘 잘 부탁해?
애기들.
뭐 애기들 뭘 잘 부탁해? 내 애기들인데. 내가 뭐 남의 애기 맡아주고 있냐?
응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응.
발리 잘 다녀오세요.
유리도. 발리 잘 다녀오세요.
여덟 되세요.
사랑해요. 피부가 진짜 개차반이 됐어요. 환자처럼 됐어. 응.
저는 지금 직통열차를 타고 가고 있어요. 제주가 제일 기네요. 어, 인식해. 알렉스? 육구차가 상당히 놀리네. 도착. 아, 그래도 이미지 관리해야 되는.
야, 집주인. 야, 이거 존나 꽁여행 일본편 다시 보네.
드디어 성사가 됐어, 만남이.
너무 오랜만이야. 나 근데 크게 못 웃어. 이것 때문에 <laughs> 벗겨져.
일단 가자.
어, 아이, 아이고, 어, 그래, 그래, 그래. 너무 오랜만이야, 지숙도. 보고 싶었다.
아, 둘 다 상태가
옛날과 다르게 졸라 추레한 버전 둘. 아니, 괜찮습니다. 자, 어떻게 탑승권을 인식해주세요.
반대 아닐까? 아, 근데 너무 큰데? 야, 이건 이십삼 인치가 아니라 이십팔 인치 아니야?
아, 그런가?
<laughs> 어, 몇 킬로 나갈까? 궁금하네. 어, 이게
일단 화장품이 팔 알이야.
어? 무게를 측정, 나 칠, 아니, 십칠까지는 양해해줄걸?
그래?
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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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예쁘게 붙인다고 예쁘게 가는 건 아니야.
한 방에 됐어. 나 저번에 다섯 번 걸렸는데.
오. 근데 왜 가방끈을 쓰레기통에.
응.
<laughs> 됐다.
Let's go.
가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가 남았냐면
어반디케이 빨리 와. 아, 근데 나 화장실.
<laughs> 나도 심할.
아, 들어가.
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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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벌써 한 상이 가득하죠? 아.
오. <clears throat> 아. 인도네시아 발리 <laughs> 짱구에 세포라 매장이 있어?
다섯 번째 시도 중. 아니 지금 면세점에 어반디케이가 안 팔더라고요. 아주 옛날에는 입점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발리에 가면 살 수 있을까 하고 지금 <laughs> 챗지피티에 물어보는데 발리를 자꾸 달리로 이해하셨다고.
없대.
쉽지 않죠.
사람 살려.
괜찮아? 나 몇 번째 칸에 짐 넣었는지 모르겠어.
똥 마려워요. 똥 마려워요.
왜 닫았어?
<laughs> 똥 마려워.
야, 나 몇 번째?
그만해!
그래서 나 왜 피가 보여? 일하는 꽁지. 이거 광각이라 그런가 여기 이두박 엄청 되게 세 보여.
준비된 사람.
차요.
자, 피자를 만들어 보자.
네.
자, 아빠처럼 이렇게 펴발라, 펴발라. 이렇게 피자 펴발라. 응, 옳지, 옳지, 옳지.
이현영, 피자가 맛있어질 거야.
응. 음, 맞아. 응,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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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따다. 피자 요리하면
아빠가 줄게. 이거를 후가 뿌려봐, 손으로. 아까 손 닦았으니까 이제 뿌려봐. 어, 유리도 아빠가 줄게. 안 겹치게. 아, 지금 먹고 여기다 놓으라고. 이거 후 하나 먹고 싶어? 어, 하나 먹어봐.
하, 하, 하나?
어. 고기 뿌리고.
아,
쉽지 않죠.
먹었어?
나.
아니, 이거 뿌려보라고.
아,
그만. 아니, 버섯 그냥 먹, 소시지 그냥 먹지 말고 버섯이도 여기다 놓을 거야. 버섯 아빠처럼 하나씩 놔봐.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죠.
<laughs> 이 진짜!
오이.
그래도 라벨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지 않아?
음. 택시를 이쪽으로 부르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지겨운가요?
아니요.
힘든가요?
아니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신이 나신 것 같군요.
Yep.
와, 발리다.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아,
This first time.
Yep.
Can I call your name? So.
Yeah.
So.
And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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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Hey.
Hey.
<laughs> Terima Terima kasih.
Terima kasih. Yes, terima kasih.
Terima kasih.
And thank you.
And yeah, thank you.
누구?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에요?
예. 와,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
감사해요. 그냥 조금 알아요.
The fans. <laughs> 자연스러웠는데?
어디서부터 신발장 영역으로 할까?
그런 게 없나 봐. 그치?
아니, 아까 이 사람 신발 벗고 안으로 들어왔어.
어, 아, 어, 아.
근데 슬리퍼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지 않니? 있네, 여기. Let's tour for a minute. 아씨, 깜짝이야. 덕션이가 있고.
어,
어, mood, 어, mood, mood.
아.
Suede sofa. 우.
오. 어휴, 씨.
뭐, 뭘 해 먹어야 되는 건데 도대체? 우리 장 봐와야 되니?
그러니까 이런 데 넣어놓은
음. Hello. 짜잔. 잔뜩 지친 얼굴인가요? 맞습니다. 숙소에 도착했고요.
하루를 보낸 게 없는데 기승전이 없는데 결을 찍어서 뭐해?
<laughs> 결이 돼버렸습니다. 클록 타고 여기 오는 동안 열두 시가 지나서요. 저는 결국 여기 오는데 이틀을 썼고요. 진짜 이십사 시간 내내 이동만 한 건 태어나서 처음 한 것 같아요.
반대 아닐까?
벌써 통말 모르고 있는 중입니다.
나 못
지숙쓰는 그야말로 몇 시에 일어났다고?
딱 금요일 일곱 시.
예? <laughs> 그리고 저희 지금 밥도 라운지에서 점심에 먹은 게 다예요. 근데 솔직히 먹으려면 먹는데 너무 피곤해서 일단, 일단 누워야겠어. 일단 잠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땡.
총소리야? 폭죽이다.
어디?
사람들 앉아?
저 위치는 해변가 쪽인데?
이런 게 딱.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자기로 하고요. 모든 일정은 내일 일어나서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드름이요, 진짜 더 심해져서 이제 더 이상 뒤가 있을까? 이 별 보이냐? 이렇게 쭉 별자리? 빨간색 길 이거?
어.
고속도로 판 거야. 얘네 이제 이렇게 올라올 거야.
합쳐져?
합쳐진다기보단 군락을 이루는 거지. 개 같지?
오목같이?
네?
바둑알로 하는 땅 따먹기처럼.
그쵸. 범위성으로 이렇게 나면 나거든. 이렇게 크게. 이걸 시작으로 이렇게 또 한번 폭죽이 터질 거야.
폭죽? 방금이 너의 미래였니? 어쩐지 빨간색이더라.
우당탕탕 발리 여행의 시작인데요.
너 그거 얘기해야지.
뭐? 메이크업 해보려고 왔어요. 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뭘 왜 차 했어? 신청했어?
승무원님들 쓰지 마세요. 제 거예요. 제발요. 진짜 뭐지?